어느 날 저녁 꼬마 여우 루루가 두루미 코코에게 신나게 외쳤어요.
코코, 오늘 내가 특별 저녁을 준비했어. 꼭 와서 맛봐줘.
코코는 기쁜 마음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.
그래, 루루. 초대해줘서 고마워. 어떤 음식이 나올지 기대돼.
루루의 눈이 반짝였어요.
아주 아주 맛있는 스프지. 손님은 너뿐이야.
코코는 긴 다리로 천천히 걸으며 루루의 집으로 향했어요. 해는 노랗게 저물고 숲에는 시원한 바람이 살랑살랑 불었죠. 두루미 코코가 꼬마 여우 루루 집에 도착해 음식을 먹으려 했을 때 접시를 보니 넓고 납작한 접시에 스프를 잔뜩 담아놓았어요. 루루는 신나게 말했어요.
자, 마음껏 먹어봐.
하지만 코코는 부리가 길고 뾰족한 두루미였죠. 납작한 접시에서는 도저히 스프를 먹을 수 없었어요. 입을 아무리 가까이 가져가도 스프는 미끄러져 흘러갈 뿐이었죠. 루루는 슬쩍 웃으며 스프를 후루룩 마셨어요.
코코, 왜 안 먹어? 정말 맛있는데.
코코는 속상했지만 차분하게 대답했어요.
먹고 싶은데 내 부리로는 이 접시에서 먹기 힘들어.
루루는 장난삼아 한 행동이었지만 코코는 배도 고프고 마음도 조금 아팠어요. 다음 날 아침 코코가 루루에게 상냥하게 말했어요.
루루, 어제 초대해줘서 고마워. 오늘은 내가 너를 초대하고 싶어.
루루는 즐거운 얼굴로 대답했어요.
당연히 갈게. 어제처럼 맛있는 걸 준비했겠지.
코코의 집은 강가 근처에 있었고 시원한 바람이 부드럽게 흔들리는 갈대숲이 있었어요. 루루는 산책하듯 기분 좋게 코코의 집으로 갔어요. 그런데 코코의 집 식탁 위에는 입구가 좁고 길쭉한 병에 스프가 담겨 있었어요. 코코는 부리를 쏙 넣어 스프를 맛있게 쏙 빨아먹었죠. 입구가 좁고 길쭉한 병에 담긴 스프를 먹지 못하는 루루는 당황했어요.
어, 코코? 어떻게 먹는 거야? 내 얼굴은 이 병에 안 들어가.
코코는 부드럽게 웃었어요.
응, 나는 어제 내가 만든 음식을 먹을 수 없었지. 루루도 오늘 그 마음을 조금 느껴봤으면 했어.
루루는 얼굴을 붉히며 고개를 숙였어요.
미안해, 코코. 나는 장난이라고 생각했지만 넌 진짜 먹고 싶었을 텐데.
코코는 따뜻한 목소리로 말했어요.
친구는 서로를 배려해야 해. 때로는 상대의 입장이 되어보는 게 중요하단다.
루루는 진심으로 사과했고 둘은 함께 새로운 저녁을 만들기로 했어요. 루루는 말했어요.
이번엔 우리가 둘 다 먹을 수 있는 그릇에 담자.
코코도 고개를 끄덕였어요.
그래, 함께 먹는 게 제일 맛있지.
두 친구는 커다란 냄비에 스프를 끓여 큰 그릇에 담았고 나란히 앉아 맛있게 식사를 했어요. 숲속에서는 부드러운 바람이 불고 별들이 하나둘 반짝이기 시작했죠. 그리고 그날 이후 루루와 코코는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장난보다 배려와 우정을 먼저 생각하는 진짜 친구가 되었답니다.